이 시간을 맞이하는 제 마음은 쉽고 재밌게 전해야 되는데, 어려운 말 하지 말아야 되는데, 한 문장이라도 콕 남아야 되는데, 이런 마음으로 이 시간 나타나죠. 30대, 40대 때까지는 제 안의 기쁨은 성경 말씀이 풀어질 때, 아, 이게 이 말이었구나. 어떤 그런 게 떠오를 때거나, 어떤 분의 강의를 듣거나 책을 읽을 때, 우와, 이걸 이렇게 보네? 어떻게 이렇게 본대? 이야, 이런 감동과 감격이 아주 컸던 시절이에요. 하루는 어떤 분이 질문을 해요. 선생님, 김홍호 선생님한테 질문하는 거예요, 누가. 너희는 세상의 빛이요 소금입니다. 라고 하는데 선생님은 이 말씀을 어떻게 보셔요? 그러니까 김홍호 선생님이 그 말? 그거 뇌물 받지 말라는 말이야. 그게 저한테는 충격이야. 야, 어떻게 저렇게 쉽게 그 뇌물 받지 말라는 말이야. 야. 또 어느 날 무슨 책을 읽고 있는데 그 책 제목이 제3일이에요. 그 잡지인데 잡지 제목이 3일이야, 3일. 왜 3일일까? 근데 성경 말씀 우리 맨날 읽던 거야. 어? 나는 제3일에 부활하리라. 그래서 부활한 날인가 했는데 어느 날 그 3일이 풀리는 거예요. 초사흘이라는 거야. 맞아, 초사흘. 그러면 지구에 빛이 없는 날이 초하루 초이틀이거든요. 그래서 초사흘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 어렸을 때 문화에는 있었어요. 이렇게 공들일 때 초사흘 날 지내. 꼭 초사흘 날이야. 초하루 초이틀을 안 지내. 꼭 초사흘 날이야. 아, 이래서 부활이구나. 그러면서 이제 지평이 열리는 거죠. 저한테. 야, 이게 천문학적인 지식이 없이는 이 천문지리를 알아야 성경이 보이는구나. 뭐 이런 깨달음이 올 때는 그냥 너무 기쁜 거야.
왜 난지 8일 만에야? 난지 9일 만에 아니고 8일이 됐을 때는 안식일이 돼도 그날은 할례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 할례는 왜 해? 그래서 뭐 인류 문화, 역사학적으로 뒤져보고 뭐 뒤져보고 뭐 뒤져보는데 어느 날 딱 이런 걸 만나는 거예요. 그 팔자를 뒤집으면 옆으로 돌리면 무한대야. 그러니까 인생은 무한이라고 하는 것을 몸에 새겨준 거야. 근데 그런 것들이 유대인들조차도 끊겼어. 원래는 이런 비밀이 있었어. 근데 그게 맞는지 안 맞는지를 모르죠. 자기 생각이니까. 그러나 그렇게 해석한다는 게, 그렇게 볼 수 있다는 게, 그런 상상을 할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저는 너무 감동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이 성경을 쉽게 가장 기독교인들이 좋아하는 말씀 1위가 이 말이라네. 통계를 냈는데 고린도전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 17절, 18절. 한번 해볼까요? 항상 기뻐해라. 쉬지 말고 기도해라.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감사해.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너희를 향한
이는 너희에게 행하신 하나님의.
하나님.
하나님의 뜻이다.
내 뜻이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은 이것밖에 없는 거예요. 나머지는 사족이야. 나머지는 풋노트야. 진짜는 항상 기쁘게 사는 것, 쉬지 말고 기도하는 것, 범사에 감사하는 것. 근데 또 어느 날 성경을 읽는데, 또 설교를 듣는데 좀 식상한 거예요. 그날 설교가 서로 사랑하라 했어요. 목사님 설교 제목이. 근데 내 안에 반발이 일어나는 거야. 아이씨, 누가 뭐 서로 사랑 뭐 안 하고 싶어서 안 하나? 어? 그렇잖아요. 서로 사랑하라 막 이렇게 강의를, 설교를 듣는데 <laughs> 누가 뭐 서로 사랑 안 하고 싶어서 못해? <laughs> 이런 반발이 일어나는 거야. 그래서 나오는데 이제 반발이 끝나면은 회개를 하잖아요. 인간의 영혼은. <laughs> 근데 그때 뭐가 딱 올라오냐면, 맞아. 서로 사랑하는 법을 배워야 돼. 근데 사랑하는 요령, 사랑하는 방법, 사랑하는 기술은 안 가르치네. 맞아. 그때 이제 유행했던 책이 사랑의 기술이었어요. 근데 그때로서는 그 책을 읽기가 굉장히 어려웠어요. 수준이 낮아가지고. 근데 뭐가 하나 들어왔냐면, 아, 사랑은 감정만은 아니구나. 기술이구나. 그래, 그때부터 저한테 이제 들어오는 게, 아, 성경을 보는 기술을 터득해야 돼. 요령이 있어.
이게 뭔가가 있어. 끊임없는 탐구를 30대, 40대에 제 화두였죠. 그런 것들이 나로서는 언제 착착 적혀지냐면 수련을 하면서 사람들을 만나면서 깨달아지면서 내 의식 수준이 어느 정도 되니까 이런 것들이 아, 이게 이 말씀이구나. 이 말씀이구나. 그러면서 이런 것들이 일상과 쉽게 쉽게 연결이 되는 거야. 따로따로가 아니야. 성경 따로, 뭐 요즘 말 따로 이게 아니고 이게 다 한 말이구나. 한 세계구나. 지금 우리 이제 오늘 저로서는 인사말 세 가지 가장 많이 하는 거 있지, 인사. 우리 뭐라고 그랬죠? 잠 잘 잤어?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두 번째는 진지 드셨습니까? 밥 먹었냐? 그래서 마지막에 오늘이 기체후 일양만강 하옵시고, 기체후 일양만강 하십니까? 거동이 편안하십니까? 이거예요. 이게 우리 어렸을 때부터 하루의 인사였어. 안녕히 주무십시오. 잘 잤냐? 밥은 먹었냐? 진지 드십시오. 기체후 만강합니까? 기체후라는 것은 기체후, 당신의 몸이 가벼우십니까? 라는 뜻이야. 기체는 기력과 체력이 만강, 일향만강, 한결같이 만강, 평안하냐, 건강하냐, 튼튼하냐 이 얘기예요. 그러면 하루가 뭘로 이루어졌어요? 그 인사 세 말로 이루어졌어요. 자, 잠자는 거, 밥 먹는 거, 기체후 일향 만강, 활동하는 거. 이걸로 이루어졌어요. 그 이루어진 것이 인사말로 그대로 돼 있는 거야. 근데 이것을 찾다가 그럼 성경은 뭐라고 말하지? 근데 그 김홍 선생님이 처럼 쉽게 한번 오늘 풀어보자. 너희는 빛이요 세상의 소금이다 라고 말이 뭐라고 그랬다고요? 그거 뇌물 받지 말라는 말이야 라고 했듯이 교회에서 가장 좋아하는 1순위 말, 항상 기뻐하라는 것은 밥 잘 먹어라 이렇게, 예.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것은 잠 푹 자라. 범사에 감사하라는 것은 뭐예요? 활기차게 살아라. 오늘 이렇게 해석하고 싶어요. 내가 그동안 성경 해석한 중에 가장 으뜸 가는 해석 중에 하나예요. 오늘 이 말씀이. 이제 여러분들도 안 잊어버릴 거야. 그래, 앞으로 이제 항상 기뻐해라 그러면 뭐라고 읽어야 돼요?
잘 자면서
잠 잘 자라. 잠 푹 자라. 아, 저기.
밥 잘 먹어라.
잘 먹어라. 잘 먹어라. 잘 먹어라. 잘 먹어라. 이제 이 잘 먹는 건 여러 가지로 얘기할 수 있죠. 성만찬까지 가는 거죠.
자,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것은
잠 푹 자라.
잠 푹 자라. <laughs> 잠 잘 자는 것만큼 기도가 깊은 게 없어요. 그걸 완전 하나님 품에서 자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 입신의 경지야. 그 기도는 얼마나 기도가 깊은지 입신을 하셨어. 자, 범사에 감사라는 것은
활기차게 살아라.
활기차게 살아라.
활기차게 살아라. 으그저 으그저 살지 말고. 저 나무를 많이 옮겨봐서 아는데요. 나무 왜 죽어요? 옮길 때 죽어요. 옮길 때 죽어요. 지금 나무 두 그루 옮기고 싶은데 <laughs> 죽을까봐 못 옮기겠어. 근데 죽게 생겼어. 그래서 소나무한테 야, 우리 모험 걸자. 죽으면 죽고 하여튼 옮겨야 되지 않겠냐. 나무는 옮기면 죽어요. 근데 사람은 언제 죽냐? 안 움직이면 죽어. 식물은 움직이면 죽고 사람은 안 움직이면 죽어. 여러분 아무리 튼튼한 사람도 쉽게 죽일 수 있어요. 그냥 침대에서 가만히 있어라. 먹을 거 준다. 잠 자라. 스마트폰 가져라. 근데 움직이지 마, 너. 너 움직이지 마. 침대에서만 있어야 돼. 화장실 가는 시간, 밥 먹는 시간, 그런 거 내가 해줄 테니까, 아니, 밥도 갖다 줄 테니까, 침대에서만 너 살아라. 그러면 걔 한 100일 되면 한 20, 30kg 늘을걸. 조금 있으면 당뇨 올걸. 실제로 어떤 한 친구가 있었어요. 20대 후반. 어느 날 침대에 누워서 드디어 이제 나가지를 않고 직장 다니다가 그만두고 집에 와서 시골 집에 와가지고 부모님이 사놓은 아파트 하나 차지하고서 거기서 침대에 있는 거예요. 나는 그 친구한테 들었네. 이 스마트폰을 들고서 누워서 하면 이 손이 아프잖아요. 근데 그런 게 있다는 거야. 이렇게 코드로 껴서 이렇게 올려놓으면 되는 게 있다네? 어? 그래서 요거만 하면 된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근데 자기도 몸무게가 그렇게 늘은 걸 몰랐어요. 70대 키로 초반이 125kg가 돼가지고 1년은 안 됐는데 거의 1년 가까이 돼서 우리 수련회에 나타난 거예요. 어? 아, 활동을 안 하면. 활동을 안 하면. 자, 죽었다는 얘기는 뭐예요? 병신이라는 게 뭐예요? 옛날 우리 병신 병신 했잖아요. 거동이 불편하거나 못 움직이는 거. 그래서 그렇게 영리했던 이어령 선생님이 말년을 항암 수술은 두 번, 암 수술은 두 번 받으셨대요. 근데 항암 투여를 안 하기로 작정을 하시더라고요. 왜? 항암 투여를 하면 어떻게 되죠? 못 움직여. 활동을 못 해. 그건 살아있는 게 아니야. 그건 숨 쉬는 거야. 그건 식물도 살아. 곤충도 살아. 그 정도는. 그래서 나는 그런 삶을 살기 싫다. 그래서 죽는 날까지 움직이면서 그 강의 다 하고 원고 쓰고 유작이 몇 개 나오잖아요. 근데 사모님이 TV에 면담으로 나왔거든요. 사모님한테 기자가 묻더라고. 선생님이 마지막까지 가장 두려워했던 게 뭐예요? 이렇게 물었어요. 뭐라고 대답했겠어?
못 움직이는 거?
못 움직이는 거라고 대답하더라고요. 가장 걱정한 게 다리 못 움직이는 걸, 못 거드는 거. 마지막에는 이 타자 이게 안 돼서 글씨를 쓴 거래요. 그래도 움직이신 거지. 우리 화장실 복음이라고 써 있잖아요. 두 발로 화장실에 온 것만으로 족하다. 주님의 은혜가 족하다. 움직인다는 거, 활동한다는 거. 그래서 어느 교회 목사님의 인사는 <laughs> 이렇게 교회에서 할렐루야 이거 하지 말라고. 활기! 활기! 이렇게 인사를 시켰대요. 활기차게 살으라고. 그게 성령의 기운이니까 활기, 활기차게 살으라. 저희 서실에 요즘은 안 나오시는데 94세 분이 나오셨어요. 그때 서실이 2층에 있어요. 근데 그 2층을 전혀, 물론 옆에 잡고는 올라오지만 그 걸어 올라오는 모습이 노인네 걸음이 아니야. 그냥 뚝뚝 걸어 올라오셔요. 그리고 글씨 쓸 때 앉아서 안 쓰셔. 우리처럼 서서 쓰셔요. 물어봤죠. 그 건강의 비결이 뭐냐고 그랬더니 나는 건강의 <laughs> 비결이 없어요. 밥 잘 먹고요. 여하튼 하루에 10,000보를 걸었어요. 40대 후반부터 여태까지 10,000보를 걸었대. 어떻게 걸으셔요? 비 오는 날에, 비 오는 날도 걷고, 눈 오는 날도 걷고, 정 못 걸으면 거실을 돌았대야. 거실을 돌았대야. 거실을. 근데 머슴리 아버님이 당뇨가 40대에 오셨는데 90 몇 세까지 사셨거든요. 근데 전하는 소식이 뭐냐면 걸으시는 거야. 진짜 거실을 거셨대요. 비가 오면. 활기의 활동이야. 인생은 다 요약한 그것밖에 없어. 먹는 거, 자는 거, 활동하기. 그것의 핵심 테마가 인사예요. 잠은 잘 잤냐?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밥은 먹었냐? 진지 드셨습니까? 몸 건강하냐? 아픈 데 없냐? 마지막까지 저희 어머님이 다 잃어버렸는데 이름도 다 잃어버렸어요. 제가 첫째라는 것만 알아. 며느리라는 것만 알아. 그것도 큰 며느리만 알아봐요. 근데 끝까지 저한테 물으신 물음은 밥은 먹었고 잠 잘 자는 건 안 물어봤어. 장씨 집안은 워낙 잘 자니까 안 물어봤는데 잠 잘 자는 건 안 물어봤어요. 밥은 뭐야? 아픈 데는 없고 집안에 별일은 없고, 예, 예, 예. 그러면 됐어. 그러면 아무 말씀도 안 하시고 가만히 있어요. 조금 있다가 또 물어요. 아픈 데는 없고, 밥은 먹었고, 별일 없어, 집안에? 네. 그럼 됐어. 근데 여러분들 그 자식들 어디 갔다 오면 또 어디 가서 전화할 때 제일 먼저 뭐 물어봐요?
먹었니?
밥 먹었니? 또 저기 코스모스님 다이리한테 물어보죠? 밥은 먹었니?
네.
<laughs> 밥 먹었냐?
네.
아픈 데는 없고. 근데 그게 고대로부터 있었나 봐. 효경의 시작이 여러분들 많이 듣잖아. 신체 발부 수지부모. 몸과 응? 뼈와 머리와 피부, 이거 다 부모로부터 받은 것이다. 불감해서 이거 상하면 안 된다. 상하면 안 된다. 그것이 효지시야. 효도의 시작이다. 그러니까 그 말은 뭐냐면 네 몸 하나 잘 간수해서 밥 잘 먹고 아픈 데 없으면 그게 일단 부모한테 효도하는 시작이다. 그러니까 가장 불효는 뭐냐? 엄마 걱정시키는 거다. 아버지 걱정시키는 거다. 엄마 아빠 걱정시키는 게 뭐냐? 밥 안 먹고 못 먹고 어디 아프고 아픈 데 없고 밥 잘 먹고 잠 잘 자면 효도의 시작은 된 거다. 우리 들소리님 있잖아요. 들소리님 얼마나 활동을 많이 하시냐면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거기가 당뇨가 일찍 왔단 말이에요. 집안 내력에 거기도. 한 번은 티벳을 갔는데 <laughs> 너무 답답해서 바깥에 나왔어요. 왜냐하면 거기는 그 호텔 바깥은 못 나가게 해요. 밤에는. 그래서 바람 좀 쐬려고 이렇게 이제 바깥에도 못 나가고 창문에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누가 막 어두운데 내려오는 거야. 불도 다 꺼졌는데. 봤더니 들소리님이요. 그 시간에 뭐 하고 있냐면요. 계단 오르내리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 깜깜한 밤에 <laughs> 계단 오르내리기를 하고 있는 거야. 자기 건강 자기 그렇게 지키는 거야. 활동하기야. 이분은 60대 중반에 굉장히 몸이 안 좋고 실직당하고 나와서 사업하던 것도 망하고 그렇게 수련회 나타났죠. 60대 중반이니 이제 꺾일 때 됐잖아요. 그래서 이제 나와서 혼자 사시는 거예요. 그냥. 그러다가 친구가 야, 너 이렇게 살면 안 돼. 우리 선생님 있는데 한번 만나보고 힘을 받을 거야. 그래서 왔어요. 눈과 눈을 딱 마주치고 시작할 때부터 울더라고. 그래서 자기가 고백을 하는 거야. 자기 인생이 이렇게 될 줄을 몰랐대. 자기는 이런 사람이 아니었대. 이렇게 무기력하고 숨어 살고 도망가고 사람 안 만나고 누워있고 세상 원망하고 친구들이 무섭고 그렇게 살아본 적이 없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작업, 힐링 러브 작업도 하고, 하여튼 춤추는 데 가서 제가 축연도 해가지고 더 열심히 추게 하고, 이제 빨간 양말장까지 왔는데 이제 자기 꿈 발표까지 하죠. 자기는 새로 시작하겠다고. 그때 시작한 게 금방을 못 달리잖아요. 이제 허약해졌으니까. 걷기였어요. 근데 어느 날 마라톤 한다고 그러더라고. 시작했다고. 그러면서 일도 만나고. 지금 벌써 그분은 70대 후반을 가네요. 지금도 건강해요. 왜? 활동하기야. 자, 그래서 이 활동하기가 왜 이런가에 대해서 이제 조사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제가 맨날 쓰잖아요. 영성량 이꼬르 근육량. 영성량 이꼬르 근육량 하는데 그게 과학적 근거를 갖고 저 쓰는 말이에요. 영성량이라는 건 내가 붙였지만 그 운동했을 때 생기는 근육을 너무 심오해서 그냥 뭐라고 쓸 수가 없어. 그래서 그 의학적 용어는 마이오카인이에요. 한번 해볼까요? 시작.
마이오카인.
마이오카인. 이것이 밝혀진 것은 20년도 안 된대요. 이걸 모르는 의사들도 수두룩하다는 거야. 이 마이오카인이 언제 생기냐면 근육에서 나오는 호르몬이라는 것을 발견한 거예요. 근데 이 마이오카인이 하는 일이 어마어마한 것이 이제 밝혀지기 시작하는 거야. 그냥 놔두면 우리의 근육은 쇠퇴하면서 성장 호르몬도 줄고 성 호르몬도 줄고 그래서 이제 무기력해지고 감동도 줄고 감격도 줄고 호기심도 줄고. 근데 그걸 막는 길은, 그걸 다시 그래도 이제 평소 유지할 수 있는 길은 마이오카인이라고 하는 호르몬을 분비해야 되는데, 마이오카인을 분비할 수 있는 호르몬은
운동, 근육.
근육이에요. 근육. 그래서 오래 걷는 사람, 끝까지 걸은 사람, 대부분 장수하는 사람은 걸었습니다. 걸었어요.
근육량이 늘지는 못할 망정 유지는 해가야 될 거 아니야. 근데 그 중에 가장 여러 가지가 있는데 BDNF라고 있거든요. 마이오카인에서 BDNF가 나와. BDNF는 뇌를 자극시키는 호르몬인데 우리 뇌는 심장은, 신장은, 연골은 재생되지 않는다고 돼 있거든요. 그런데 희한하게도 마이오카인에서 나오는 BDNF는 우리의 뇌를, 그것도 무슨 뇌? 해마층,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층을 재생시킨다고 하는 것이 밝혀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일에 감사하라를 저는 그렇게 해석하는 거예요, 지금. 어떻게 해라? 끊임없이, 아니, 범사에 감사하라는 것을 활동해라. 움직여라. 살아있다는 것을 움직이는 거다. 걸어야 된다. 응. 먹고, 자고, 활동하고. 활동의 1순위는 걷는 거예요. 우리 어른이 되면은 나이가 들면 한번 넘어지면 낙상사라고 해서 굉장히 큰 충격을 받잖아요. 우리 가족 중에도 어떤 분이 산에서 몇 번 넘어지셨다고 저희 처 작은 아버지가 해마다 밤을 갖다 줘요. 농사를 쳐서. 근데 올해는 자기가 당신이 운전을 못하고 아들 시켜서 운전하라고 해서 갖다 놓고 가는데 그러시더래요. 이제 마지막이야. 이제 더 이상 나 못 와. 이게 못 움직인다. 근데 어제 우리 막내 유나를 봤는데 유나가 이렇게 막 재롱잔치를 하는데 넘어가요. 걔들은 어떻게 해? 넘어가면 금방 일어나. 스프링처럼 일어나. 스프링처럼. 이게 생명이지. 자, 활동하기. 5,000보 이하 걸은 사람하고 8,000보 걸은 사람하고 12,000보 걸은 사람 통계가 있더라고. 12,000보 걸은 사람이 5년을 더 살아요. 그래서 그 표를 이렇게 보면서 또 그랬지. 야, 오래 살으니까 잘 걸었지.
<laughs>
이렇게 해석도 해봤지만 여하튼 죽는 날까지 우리는 활동한다. 걷는다. 움직인다. 응. 그래서 장수하시는 노인네들 120살 이런 사람들 그냥 시골에서 일상사 그대로 하잖아요. 어느 정도 하면 장난감 만드는 일을 하고 앉았고 종이접기를 하고 앉았고 동네 모임들 걸어 다니고 언덕을 기기도 하고 수많은 그 정보들이 있잖아요.
자, 하나님의 뜻이 뭘까? 하나님의 뜻은 간단하다. 밥 잘 먹는 거다. 잠 잘 자는 거다. 활동 활기차게 하는 거다. 그것이 성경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항상 기뻐해라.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해라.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범사에 감사하라는 것은 활기차게 행동해라. 활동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것은 잠 잘 자라. 항상 기뻐하라는 것은 네, 잘 먹어라. 기쁘잖아요, 먹을 때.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기체 후 일양 만강 하시기를.